당신의 마음속 고요한 침묵과 무한히 펼쳐진 우주 사이에는 모든 것을 지배하는 거룩한 법칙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생각의 창조적 힘입니다. 이것은 신비주의적 상상이나 철학적 몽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움직이고 있는 보이지 않는 톱니바퀴이며 당신이 인식하든 못하든 매 순간 작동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마땅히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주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마음이 굳게 믿고 지속적으로 붙드는 것을 정확히 주십니다. 당신의 현재 삶은 바로 당신이 의식 속에 심어온 것들의 거울입니다. 승리와 패배, 만남과 장애물, 심지어 우연처럼 보이는 작은 사건까지도 모두 당신이 내면의 정원에 심은 작은 씨앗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미 자신의 우주를 설계하고 있는 건축가입니다. 인류가 깨어나야 하는 위대한 비밀은 바로 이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창조의 주파수에 맞춰진 우주의 안테나입니다. 감정으로 불타는 생각 하나하나는 곧장 우주에 전달되는 명령이며 우주는 절대적인 정밀함으로 그 명령에 응답합니다. 가난을 생각하면 가난이 오고 풍요를 생각하면 풍요가 다가옵니다. 인생은 자격의 문제가 아니라 진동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매일 품는 생각은 곧 기도이고 당신의 믿음은 곧 우주의 법령입니다. 수학은 언제나 당신이 내면에 심은 것과 똑같습니다. 진정한 믿음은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믿음은 창조적 힘이며 보이지 않는 것을 형태로 바꾸는 창조의 에너지입니다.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부처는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되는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나폴레온 힐은 이 보편적 진리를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원칙과 도구로 정리했습니다. 마음은 주형입니다. 우주는 녹은 금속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지속적으로 간직하는 이미지가 곧 현실로 주조됩니다. 우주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벌하지도 보상하지도 않습니다. 단지 당신이 가장 강력히 붙드는 생각을 거울처럼 정확히 반영할 뿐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질문은 backslash sign 내가 창조하는가? Backslash sign가 아니라 나는 의식적으로 창조하는가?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방치하는가? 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은 바로 이 힘을 의식적으로 소유하기로 결심하는 순간입니다. 힐은 이를 backslash sign 자기암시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매일 훈련하는 방법으로 마치 운동선수가 몸을 훈련하듯 내면을 단련하는 과정입니다.
아침과 밤, 고요한 상태에서 당신의 미래를 생생히 그려야 합니다. 보라, 느껴라. 상상 속에서 색, 소리, 질감, 감정을 모두 체험하라. 그것은 공상이 아니라 의도적 리허설이며 새로운 현실을 준비하는 신성한 작업실입니다. 그러나 주의하십시오. 행동 없는 생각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도만 가지고 보물을 찾으러 나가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 응답하십니다. 영감, 기회, 만남의 형태로 당신이 비전에 맞는 행동을 할 때 비로소 회로가 완성됩니다. 비전에 맞는 행동은 곧 움직이는 기도입니다. 장애물은 믿음의 강도를 시험하는 훈련입니다. 흔들림 없는 지속성, 즉 인내 별표는 창조자의 표시이며 피상적인 욕망과 진정한 믿음을 가르는 경계입니다. 그리고 이 법칙을 가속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감사는 마치 이미 받은 것처럼 진동하는 힘입니다. 그것은 우주가 거부할 수 없는 신호이며 곧 backslash sign 나는 이미 가졌다 backslash sign은 선언입니다. 마음을 성전처럼 지키십시오. 부정적인 뉴스, 파괴적인 대화, 한계적인 사고를 피하십시오. 당신은 늘 가장 많이 함께하는 다섯 사람의 평균입니다. 그러므로 동료를 선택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힐은 이를 backslash sign 별표 mastermind, mastermind, backslash sign 별표라고 불렀습니다. 조화롭게 연결된 두 개 이상의 의식은 하나의 거대한 힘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용서는 풍요의 흐름을 막고 있던 오래된 결박을 끊는 신성한 열쇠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붙들고 있다면 하나님은 새로운 축복을 담을 그릇을 찾지 못합니다. 비우십시오. 용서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흐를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침묵은 신이 속삭이는 성소입니다. 정신이 시끄러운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조용한 내면에서 영감이 태어나고 해결책이 솟구치며 기적의 씨앗이 자랍니다. 창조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씨앗을 땅에 묻은 후 매일 파헤쳐 확인하지 않듯이 당신은 심고 물주며 신뢰해야 합니다. 믿음은 기다림 속에서 완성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조급함이 아니라 완벽한 때 일하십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당신은 정원사처럼 자신의 생각을 감시해야 합니다. 잡초는 뽑고 비전의 씨앗은 키워야 합니다. 말 또한 씨앗입니다. 단어 하나하나가 우주로 향하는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backslash sign 문제 backslash sign을 backslash sign 도전 backslash sign으로, backslash sign 위기 backslash sign을 backslash sign 변화의 순간 backslash sign으로 바꾸십시오. 내적 상태가 외적 현실을 창조합니다. 환경을 정돈하십시오. 혼란스러운 공간은 혼란스러운 마음을 강화합니다. 질서와 조화 속에서 하나님은 더 쉽게 역사하십니다.
또한 영감이 떠오를 때 망설이지 말고 순종하십시오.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신의 지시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일하시고 당신의 발로 움직이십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마음에 원하는 현실을 심으십시오. 수면은 잠재의식이 가장 깊이 작동하는 시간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들면 아침에 일어날 때 이미 우주가 밤새 작업한 결과를 조금씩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작은 성취도 기록하고 축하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을 키우고 더 큰 창조를 앞당깁니다. 가능하다면 같은 꿈을 공유하는 사람과 함께 하십시오. 의식이 모이면 힘이 배가 됩니다. 혼자서는 수년 걸릴 일이 함께라면 몇 달 만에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이제 진실을 아는 순간이 왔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구걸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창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당신은 계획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둘은 함께 운명을 빚어냅니다. 생각은 법령입니다. 감정은 명령입니다. 행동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는 마지막 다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선택하십시오. 무엇을 생각할지, 무엇을 느낄지, 무엇을 행동할지 믿음으로 창조하십시오. 용기로 행동하십시오. 감사로 받으십시오. 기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주파수를 반영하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조종석에 있었습니다. 이제 눈을 뜨고 그 사실을 깨달을 때입니다. 오늘, 바로 지금 창조자의 길을 걸으십시오.